자, 한번 보세요. 자, 자오묘유가 각 중심에 있다 했죠. 그래서 여기에 자가 됩니다. 자, 지지의 출발은 자입니다. 하루의 시작은 자시가 되고, 자연기에서 뭔가 동하는 것이 동지에 동합니다. 왜? 낮과 밤의 길이가 가장 밤의 길이가 길다가 뭐예요? 이제 거기서 일양이 생하면서 음이 점점점 줄어들어요. 이제 이 양의 그게 낮의 길이가 조금씩 그때부터 동지달부터 이제 달라집니다. 그래서 가장 음이 강할 때를 임수라 해요. 임수. 임이 저번에 뭐라 했어요? 임이라는 것은 수렴, 다시 그 뭡니까? 집중, 농축, 저장 이런 것이 수라 했잖아요. 그 수중의 양이 임수라. 그래서 자라는 계절은 요 임수라는 천의 현상이, 천의 기운이 내려와 있는 거예요. 이 임수가 일양이 생김으로부터 확장돼. 그것이 음이 양, 양이 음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수의 암장이 임계가 되는 거예요. 임수라는 가장 농축된 상태에서 뭐예요? 계수라는 약간 풀린 상태로 노는 거예요. 그래서 임계, 이 양에서 시작하고 뭐예요? 음에서 마무리. 그러고 나면 추글이 오는 거예요. 추글이. 이 추글이 더 추워요. 춥지만은 이미 뭐예요? 태양의 기운은 더, 더 들어오게 됩니다.
돌아와가지고.
이게, 이, 이, 그죠? 그러면서 낮의 길이가 조금씩 길어지죠. 그래서 이 음의 계수가 이것을 그대로 받아요. 음이. 이 음의 목적은 다음 기운을 살려주는 게 목적입니다. 그런데 자오묘유는 가장 강한 왕지지만은 진술충이 토라는 것은 한절기예요. 계절과 계절을 연결하는 거예요. 겨울과 봄을 연결하는 토가 축토라 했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봄이라는 목의 기운을 살리기 위해서, 봄은 상승하는 기운이잖아요. 살리기 위해서 수축시키는, 하강시키는 금의 기운을 죽여버려야 돼. 그래서 금이라는 음의 기운, 이 신금의 기운을 창관에 잡아 넣어버려요. 그래서 사유축이라는 금이 입묘, 묘지로 들어가는 기운이 축을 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신금이 안장소에 딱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마무리라는 의미가 있어요.
초중말이잖아요. 계절에. 항상 생장성으로 가거든요. 우리가 대나무도 자라다 마디를 가지고 다시 올라가잖아요. 계절도 마찬가지예요. 수라는 휴식기에서, 준비기에서 생장성을 하는 거예요. 이게 완성이 되면 한 마디를 딱 치고 그 다음에 뭐예요? 목이라는 성장기로서 생장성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활동기, 사오미가 생장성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뭐예요? 하강기 또는 완숙기로 금이 생장성을 하면서 사방이 도는 거예요.
하강, 신, 신,
그래서 그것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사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것도 생, 장, 성의 휴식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쉬었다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 자체가. 하느님도 뭐 일요일을 뭐 만들었다며요. 저도 제가 성경을 잘 모르는데 그건 마찬가지입니다. 이 자체가. 그래서 휴식기, 생성기, 장성기, 완숙기, 다시 휴식기. 휴식기에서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다음 계절을 살리기 전에 뭐예요? 그 전 계절인 금의 기운을 잡아 넣어버려요. 그래서 암장 속에 들어갑니다. 아, 모르면 그런 것이 있는 것 같다 생각하세요. 이것이 계속 공부하다 보면 아, 그게 그렇구나 하는 날이 있습니다.
음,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인데 이것이 이, 이, 이게 놓아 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 예. 그러고 나서는 본기, 토라는 본의 기운인 기토가 딱 옵니다. 이렇게 기토. 기토가 딱 옵니다. 그러면서 비로소 수생목을 하는 임목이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임목이 삐지고 화살같이 뚫고 놓는다는 기운이 있어요. 이 임목의 뜻이 그래요. 뭔가를 갈라트리고 이 굳은 땅을 갈라트리고 삐지고 논다는 의미가 있어요. 이거 보니까 어르신 사주가 지금 인월에 정하잖아요. 이, 이게 딱 한 건이 삐지고 노는 기운이 있는 거라.
문제가 많네.
이 자체가.
문제가 많네.
예? 문제가 많아요.
문제가 많네. 굉장히 활동,
자, 이 은땅에서 뚫고 노는 이 스프링이에요, 스프링. 스프링. 그래서 이게, 자, 받을 때 이 토기운을 그대로 받아요. 그래서 원래 이 토를 받기 때문에 기토를 받아야 되는데, 여기서는 대변환, 음에서 양으로 변화하는 대기운의 출발이기 때문에 무라는 토 중에 양으로 받는 거예요. 양은 항상 시작하고 음이 마무리하는 거야. 이 음의 마무리이기 때문에 기토로서 끝을 내고 다시 이게 음변양이 되는 거예요. 음에서 양으로 딱 변하면서 무토로서 딱 받아요. 그러고 나면 내절인 다음 계절인 여름의 기운을 딱 생성시킵니다. 그래서 요 안에 병화가 딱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본기인 갑목을 생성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무병갑이라는 기운으로 오게 돼요.
아,
이거를 사주를 조금 아는 사람은 엄청나게 재밌고, 처음 보는 사람은 도대체 뭐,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아, 재미가 있네. 그게, 그래.
근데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거는. 자.
재, 재미있습니까?
<laughs>
그게 이제 돌아가면서
자, 그러고 나면 목의 중기인, 목의 중심 묘월이 되죠.
장이 들어가야 돼. 모르지. 인묘,
이 묘월은 이 목이 시작한 시작은 항상 양이라고 했잖아요. 갑목을 받아갖고 뭐예요? 을목으로 변화시켜. 갑이, 이게 목이 익는 거라. 목이 익은 거예요. 그래서 양이 음으로 이렇게, 음을 익은 거거든. 이렇게 변화한 거예요. 그러고 나면 진을이 뭐예요? 봄과 여름을 연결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항상 규칙성이 있었죠. 전의 계절을 입묘시켜요. 그죠? 그래서 이 을목을 그대로 받아가지고, 을목을, 음을 그대로 받아가지고, 전의 계절인 물, 수, 수의 음인 계수를 딱 잡아넣고, 그 다음에 본기인 무토를 딱 갖고 오는. 그래서 진토는 을계무가 되는 거예요. 이게 딱 짜여져 있습니다, 이게. 그러고 나면 사월이라는 활동기의 생장성이 오게 돼요. 그래서 마무리를 딱 친 게 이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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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절이라고 하거든요. 절, 절기, 절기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 사월 입하가 들어오면 여기에 있는 무토를 그대로 받아. 아직은 양이 진행 중이거든. 무토를 그대로 받아가지고 이 무토에 있는 이 무, 항상 이 인신사에는 생기거든. 생, 생기거든. 생기는 뭐냐? 다음 계절을 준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계절인 가을의 기운인 가을의 양기를 갖다가 딱 태동을 시켜요. 그러고 나서 뭐예요? 본기인 병화가 딱 들어와. 그래서 사무경갑이다. 그래서 인신사에는 다음 계절을 준비시킨다. 그래서 사, 유, 축이라는 금의 삼합의 출발점이 사하고 거기에 금의 양기인 경금이 딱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사월 달에 꽃이 딱 필 때 그 안에 뭐예요? 이 열매 맺는 그게 안에 딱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예, 수술이 안에 딱 들어가 있는 거예요.
수술, 암수, 암수, 수술.
이 안에. 이 딱. 요것이 나중에 열매로 변하는 거예요. 유월로, 유월에 가면 딱 변하는 거예요.
아, 갱이다.
이 자체. 예.
그러고 나면 다시 중기가 오는 거예요. 화의 중심이. 그러면 이게 뭡니까? 병화를 그대로 받아가지고 병화가 정화로 변하겠죠? 음은 양은 음으로 변하니까, 그죠? 양이 익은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는 특이하게 기토라는 중간 밸브가 딱 들어가요. 기토라는. 왜? 수라는 것은 응축되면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서 다시 확장, 다시 반대작용에 의해서 평창이 되는데 화는 확장이 끝없이 되어버려요. 야를 모아주는 놈이 없으면 흩어져 버려요. 그래서 그것을 중간에서 중재해서 모으는 기염. 그래서 오월에는 양인 병화로 출발해서 정화로 마무리하는데 거기에 이 지나치게 흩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기염토라는 중간 밸브를 딱 넣어서 병기정이 된다는 거지. 그러고 나면 미월이 딱 옵니다. 그럼 미월은 뭐예요? 이 여름에 마무리를 치고 다음에 가을을 넘길 거예요. 그러면 가을을 넘기기 전에 중요한 게 뭐예요? 봄을 죽여야 돼. 그죠? 하강을 하려고 하면 이 상승하는 기운이 없어야 하강을 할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봉기인 요 기, 이 정화를 받아가지고 다음 내, 이 전의 계절인 목을 입묘시켜요. 그것이 을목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고 봉기인 기토가 딱 들어가요. 그래서 정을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음의 대변환을 오기 때문에 음이 양으로 다시 바뀌어요. 그래서 입추 가을이 되면서 무토가 딱 오게 되는 거예요. 다시 음이 양으로 바뀌어서 무토로 딱 오고, 그러고 나면 뭐예요? 다음 게 인신사해는 항상 다음 계절을 출발시킨다 했죠. 겨울의 양기인 임양수를 딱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봉기인 경양금, 금이 출발이니까. 그래서 이 인신사해는 전부 양만 있어요. 양양양으로 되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전부 출발하는 계절이거든요. 그래서 인신사해를 생지라고 하는 거예요. 생지. 생겨나게 하는 기운이 있다. 그래서 인신사해가 있는 사람은 그것은 항상 새로운 걸 좋아하고 도전적이고 변화 많고 역마성이 있어서 한 곳에 가면 못 있는데 이런 해석을 하는 거예요. 신은 수를 생하고 해는 목을 생하고 인은 화를 생하고 사하는 금을 생하는. 그래서 인, 오술, 사, 유축, 신, 자진 하는 삼합의 첫 번째 글자가 인신사해가 됩니다. 그럼 이것이 유로 딱 가까이 거죠. 유가 중심 글자잖아요. 그러니까 이 경이라는 양이 신이라는 음으로 딱 안정화돼요. 이렇게.
그러고 나면 술에서 완전히 생장성을 하고 나면 다음 단계로 딱 넘어가거든. 마디가 딱 맺어지면서. 그럼 이 술에서는 이 신인 음을 그대로 받아요. 신금을 그대로 받아. 그러면서 뭐예요? 전 계절을 항상 입묘시킨다 했죠. 그것이 뭐예요? 이 불이니까. 불의 음인 정화를 입묘시키고, 그러고 봉기인 무토를 딱 맞이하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신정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해가 딱 오면 입동이 되면서 겨울이 출발하지. 일단은 이 무토를 그대로 이어가지고, 그 다음에는 다음 계절인 봄을 출발시켜. 그것이 갑목이에요. 그래서 해월을 소출이라는 거예요. 이 해 중에 갑목을 가지고 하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 해월 달에 음력 시월, 양력 십일월 달에는 나무 같은 거 옮겨 심어도 안 죽는데, 우리 추워서 얼어 죽었거든. 안 그렇대. 오히려 더 튼튼하게 산대. 그러고 뭡니까? 봉기인 임수를 딱 출발시키지. 요 임수가 가장 농축된 상태잖아요. 그것이 그대로 자에서 받았어. 그럼 이 동지달 밤이 가장 깊은 게거든, 수가. 그것이 다시 음이, 양이 음으로 바뀌고, 또 그 음을 이어받아서 그 전계절을 잡아 엮고, 봉기가 오고 음이 양으로 바뀌고, 다음 계절을 출발시키고, 이렇게 딱딱딱 변해가는 거예요. 거기에서 인, 신, 사, 해를 각 계절의 출발이자 다음 계절을 열어주는 생지로 보는 거예요. 인신사해를 그래서 생지잖아요. 생명현상을 일으키고 새로운 걸 좋아하고, 그래서 인신사해에서는 아이디어가 좋은 거예요. 마음이 항상 어린 거예요. 그러고 나를 항상 희생하는 것이 많아. 그래서 누군가를 광고를 낼 때는 인신사회에 있는 사람들이 광고업으로 가면 잘해요. 예, 제가 그 합천 도서관에 또 수업하러, 그러고 보니까 제가 도서관에 많이 돼 있네. 경남일 때. 합천 도서관에 가니까 어떤 분이 젊은 사람이 사주를 내는데 인신사회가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 바쁘게 사시네. 뭐 하십니까? 하니까 초등학교 앞에서 그 사십 대, 아, 오십 대 초반의 남자분인데 문방구 한대요. 문방구. 아, 인신사회가 많아서 이렇게 어린애 앞에서 문방구 하는구나. 그런데 이, 이 문방구 앉아 있을 사람이 아닌데, 아, 문방구를 해요 하니까 옆에 사람이 그게 아니고 저 사람 정치 부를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정치한다고 온 맛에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모았다가 막 이랬다 막 그래, 그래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업은 앉아 문방구, 그, 앉아 그거는 이제 그거를 열어놓고 이제 그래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오묘유. 가장 중심 글자가 자, 오, 묘, 유다.
이것을 왕지라 한다. 자오묘유를 왕지라 한다. 중심 글자다. 그래서 여기에는 양과 음이 그대로 있다. 그 기운의 순수한 기운이. 자에는 임양수와 계음수가, 묘에는 갑양목과 을음목이,
뭐, 그래.
오에는 병양화와 정음화가, 그리고 유에는 경양금과 신음금이. 하지만 오화만이 흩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그것을 모아주는 기염토가 그 안에 들어가 있다. 그리고 진술충미가 각 계절을 마무리하는 마디가 된다. 그래서 이것을 진술충미를 묘고다 하는 거예요. 진술충미가 묘고다. 전 계절을 묻으면 묻어버리고 전 계절을 창고 안에 딱 넣어놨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계절이 지나고서 어떻게 합니까? 창고 안에 넣어놨다가 내년을 위해서 준비하죠. 그래서 여기 보호하고 저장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저 묘지가 있는 사람들. 그래서 진출 준비가 있는 사람들은 어디에 가서든지 거기서 마무리 정리해주는 그런 책사 같은 역할을 많이 한다. 이 인신사해와 자오묘유와 진술충미가 각각이 만나서 뭐예요? 삼합을 이룬다는 거예요. 그래서 해묘미라는 것은 이것이 생지고 이것이 왕지고 이것이 묘지다.
왕주요.
그래서 삼합이라는 것은 생왕묘로서 이 목의 한 일생이 그대로 들어있다. 목이 태어나서 가장 왕성하고 그러고 무덤에 들어갈 때까지의 한 일생.
아,
그러면 목이라는 것은 겨울에 그 싹이 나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봄에 가장 왕성한 왕성한 계절을 보내고, 그러고 뭐예요? 여름에 그 기운을 끝낸다 이게. 그러면 겨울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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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없네. 뭐가 없어. 그러면 가을은 뭐 하는 거예요? 휴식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항상 어떠한 흐름에 있어서 생장성을 하는데, 생장성을 하는데, 그러고 나면 휴식기를 반드시 가진다. 사람은 어떻게 해요? 뱃속에 있는 것이 휴식기고 준비기죠. 그러면 어린 시절이 생지. 그죠? 그러나 뭐예요? 어른으로서 활동을 가장 많이 하는 때가 뭐예요? 왕지. 그러면 뭐예요? 이제 이, 이 활동을 다 끝내고, 그죠? 이제 마무리하는 시기가 묘지.
그러고 나면 뭐예요? 다시 이것이 돈다 이거예요. 이것이 일종의 윤회입니다. 이것이 하루에도 일어나고 한 달에도 일어나고 일 년에도 일어나고 육십 갑자로 계속 일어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한 논리가 이제 요 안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암장 원리입니다. 잘 한번 음, 살펴보세요.